네, 이번에는 신상템부터 스터디템, 가심비템까지 골고루 top five 라인업에 올랐는데요. 어떤 매력을 갖고 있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네, 먼저 M브랜드 제품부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뷰라벨을 하면서 계속 성분이 얼마만큼 중요한지에 대해서 계속 일깨워 드렸었잖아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성분 어플에서 이 년 연속 어워즈를 받을 정도로 성분에 굉장히 신경을 쓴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손뿐만 아니라 손톱까지도 관리할 수 있게끔 네, 큐티클 관리까지도 될 수 있는 네, 네, 두 가지를 한꺼번에 할 수 있는 제품이고, 또 하나 우리가 아까 계속 걱정했던 게 손이 계속 건조해지면서 생기는 게 주름이잖아요.
아, 저 큐티클도. 네.
그러니까 주름 기능성 인증까지 받은 아주 훌륭한 제품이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와.
보통 우리가 핸드크림 바를 때 끈적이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손등에 짜서 그냥 이렇게 바르고 난
음.
맞아요.
다음에 나머지만 손바닥에 바르시면 돼요.
<laughs> 네.
음.
사용감이 굉장히 부드럽고 굉장히 순하면서 좋아요.
음.
와, 엄청 촉촉하고 뭔가 사용감이 엄청 시원한 것 같아요.
시원하죠.
음.
제형이 좀 묽다고 해야 되나?
약간
네, 좀 꾸덕지지 않은 약간 그런 느낌인데.
그리고 향이 약간 음,
약간 풀향?
어, 풀향이다.
풀향.
풀향 나죠. 네. 그러니까 식물 허브향들이 많이 들어있어서
허브향.
큐티클에도 좋대요. 손톱에도.
저는 근데 이거 뭐라고 해야지? 끈적임이 남아있다고 해야 되나?
음.
바르고 난 뒤에 뽀송뽀송한 느낌이 아니라 손이 계속 끈적이는 그런 마무리감이 있어서.
음.
근데 이거 반짝반짝거려요, 손이.
어.
진짜 엄청 반짝반짝거려요.
맞아요.
주름 개선 기능 있는 거니까 안티에이징 얼굴 크림 바른 그런 거지.
그런, 약간 그런 느낌인가 봐요. 약간 코팅되는 느낌?
어. 어, 어.
그러니까 수진쌤이 얘기하신 대로 약간 끈적거리지만 물이 손 씻으면 안 들어갈 것 같은 느낌 아니에요?
어. 어.
그러니까.
그게 아까 얘기했던 cetearyl oleate가 들어있어서 수분 증발을 억제해주는 역할을, 막을 형성해주는 역할.
아. 아, 진짜 그럼 막아주는 거네요. 좋다. 난 좋은데?
근데 보통 핸드크림에 보면 수분 증발 억제제들이 꽤 들어있어요.
음.
음. 네, 이번 아이 브랜드도 그동안 착한 성분으로 뷰라벨에서 많이 주목을 받았었잖아요.
맞아요.
일명 성분 천재라고 불리는 아이 브랜드에서 십이월에 출시한 신상품이에요.
귀여워.
보시면 장미가 이렇게 예쁘게 그려져 있는데 이게 패키지에만 장미가 가득 있는 게 아니라 이 안에 성분도 장미가 가득 들어있다고 합니다. 근데 그냥 장미도 아니에요.
음.
그럼요.
일 년에 한 달만 수확 가능하다는 불가리아 새벽 장미를, 불가리아 새벽 장미를 담았대요.
에,
어,
담았대요.
에.
어, 정말 새벽 장미 맞나요?
아, 새벽에, 예, 새벽 장미래요.
네.
진짜 진귀한 그 장미를 가득 담아서 보습력을 굉장히 강화시켰다고 합니다. 음. 그리고 이 우리 핸드크림에서 향은 절대로 포기할 수 없다 하시는 분들은 아주 푹 빠지실 거예요. 되게 굉장히 은은한 장미 향이 난다고 하는데 한번 맡아보세요.
음. 음, 좋다. 생장미향이에요.
네, 완전히 은은한 장미 향이 나는데
어, 진짜 은은하다.
향이 정말
네, 진짜 은은한 장미 향이 나네요.
생장미향. 응,
응.
이게 불가리아 새벽 장미입니다.
응, 응.
아, 네.
아.
네.
<laughs>
<laughs>
좋지. 나 그 불가리아 새벽장미 다 또 한번 궁금하네.
그냥 장미 아니에요.
<laughs> 네네.
<laughs>
새벽장미. 어.
근데 얘는 아까 거보다는 뭔가 더 잘 발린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잘,
음.
고르게 잘
스며드는 느낌.
네, 어.
발린다. 어, 저도요. 그게 느껴져요.
그쵸, 어.
그러니까 겉돌지 않고 싹 스며들면서 저는 이게 일 번 제품보다 더 잘 흡수가 되는 느낌이 들어요.
응, 응.
음.
좋은 것 같아요.
그런가 하면 삼 번 B브랜드 제품은 드럭스토어에서도 유명한 제품이잖아요.
음.
인공향료와 유해 성분을 배제하는 자연주의 브랜드인데요. 이 제품은 시아버터 성분과 올리브 오일, 히알루론산까지 보습 성분을 듬뿍 담아 촉촉한 손을 만들어주는 핸드크림이라고 합니다.
오, 궁금하다.
네.
건강해 보여.
음, 음, 음.
약간 진짜 건강한 느낌.
어.
그동안 또 제가 뷰라벨을 하면서 제품 공부를 또 많이 했잖아요. 예. <laughs> 그래서 이 제품은 우리 피부를 건강한 상태로 만들어준다는 약산성 제품.
아, 핸드크림에까지 약산성이?
네.
어.
오, 네. 발림성도 굉장히 좋다고 하는데.
궁금해, 궁금해.
굉장히 되게 촉촉할 것 같아요.
궁금하다.
왜냐면 전성분에 보면 정제수 다음에 바로 시어버터가 십 퍼센트나 들어가 있거든.
어, 와.
진짜.
약간 무거운 느낌은 있을 수 있지만 보습은 굉장히 좋을 것 같거든.
그러게요.
아, 무겁네.
음.
어, 약간 무거운데, 오,
와.
어, 확실히 앞에 나왔던 것들보다는 네, 조금
약간 되직하죠.
어.
꾸덕꾸덕.
어, 근데 펴져, 잘 펴져. 굉장히 잘 펴지고, 음,
응.
아예 그냥 작정하고 보습 강화하려고 만든
음.
이거는 거의 연고 같은
제품인데.
어.
그쵸.
느낌이다.
음.
어? 근데 꾸덕한 거에 비해서 또 금방
응.
굉장히 잘
그쵸.
흡수가 싹 돼요.
펴지죠.
흡수 잘 돼.
음, 촉촉하네.
네네.
이게 진짜 이게 짤 때는 이게 힘들 정도로 눌러서 짰는데 발리는 거는 되게
어, 어, 어.
음.
부드럽게 발리네요.
그쵸.
오.
괜찮네. 어.
음.
어, 근데 이건 좀 마음에 든다.
음. 어, 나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
응, 응, 응.
이게
지금까지는 제일 마음에 들어.
응.
저는 아무래도 바르자마자 일을 잘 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되게
응.
음.
중요한데 얘는 바르고 일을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덜 끈적여요.
어.
덜 끈적이지.
음.
어.
오.
뭐야?
어, 좀 느낌 온다, 우리 이거.
어, 좋은 것 같아. 어.
음.
어.
음. 하지만 네, 또 이 쟁쟁한 제품들과 함께 이천십팔, 이천십구 이 년 연속 뷰라벨을 차지한 K 브랜드도
음, 어, 이거 너무
맞아, 맞아, 맞아. 어, 강력해,
네,
강력해.
강력해.
국민템인데 진짜.
맞아.
작년에도 진짜,
네,
맞아요.
아.
함께 또 탑 파이브에 올랐습니다. 이 브랜드는 독일에서 핸드케어 시장 점유율 팔 년 연속 일 위를 차지할 만큼 독일 국민 핸드크림으로 통하는데요. 음. 우리나라에서는 건조한 환경에서 일을 하는 승무원들 사이에서 먼저 입소문을 타면서 승무원 핸드크림이라는 신조어를 만들어냈었죠.
어. 아우.
특히 핸드크림은 수시로 바르니까 부담 없는 가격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맞아.
이 제품은 칠십오 밀리리터에 육천 원대로 탑 파이브 제품 중 가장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입니다.
음. 와.
<laughs>
그리고 이 앞에 비건이라고 이게 당당하게 적혀 있어.
맞아요.
음.
어, 얘는 좀 더 뭐라고 해야 되지?
음, 이 특유의 딱 전형적인 핸드크림이다.
그쵸?
음.
저도 사실 사용하고 있는데 왜 집에서 부엌 옆에 두고 쓴다거나 왜 그렇게 손이 진짜
음. 아,
맞아요.
건조해졌을 때 있잖아요. 그래서 싹 바르면 진짜 무난하게 사용하기 너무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근데 약간 좀 남아, 근데 끈적임이.
오.
겉돌아.
음.
다른 제품에서 약간 유분감이 있다고 해야 되나? 어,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어, 맞아요.
근데 그게 손이 유독 건조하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장점으로 작용할 것 같아요.
음, 음.
왜냐면 즉각적으로 손이 되게 유연해지거든요.
굉장히 부드러워졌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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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그 진짜 부들부들해져.
어, 어, 어.
매끌매끌해졌어.
사 번 K 브랜드가 가성비 제품이라면 오 번 T 브랜드 제품은 가심비템 중에서 유일하게 top five에 올랐는데요. 패키지만 봐도 아마 아실 거예요. 딱 약간
음.
아, 너무 예뻐.
비싸 보여.
진짜 힙하죠?
어,
네.
체인이 달린 이 패키지.
음, 아, 너무 이쁘다.
그쵸? 막 앞도 예쁘고 옆도
예쁘다.
들고 다녀.
예쁘고 뒤도 예쁘고 다 예쁜데 음, 힙스터의 감성을 이렇게 충족시켜주는 기존에 없던
어, 네.
인싸.
새로운 디자인. 어, 그래서 디자인 때문에 핸드크림 갖고 싶다는 생각을 심어주는 약간 그런 제품이 아닐까 싶은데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어.
아, 강하다.
어, 나 궁금하다.
강아지 향이. 오, 너무 강해.
어우, 어우, 냄새가
어 잠깐만.
강하다, 진짜. 냄새가 강해.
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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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쎄.
어지러워. 아유, 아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향 좋아하긴 해요.
어우, 이게 뭐야.
조금
어.
약간 섹시한. <laughs>
이게 향을 되게 중요시하고 이게 고체 향수도 있고 이런 브랜드다 보니까 뭔가 이렇게 향기로 하여금 뭔가 이렇게 경험을 할 수 있게 제안을 하는 거고요.
맞아요. 음. 근데 이거는 핸드크림이라기보다 진짜 약간 고체 향수 같은
음,
맞아.
느낌이에요.
음.
이게 설명서 보니까 이거를 손에 바른 다음에 이렇게 무슨 향수처럼 요- 이렇게 요거 바르고 또
응. 아, 여기도
음.
이렇게 바르라고
이렇게?
아, 어.
하더라고요.
아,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를 약간 향수처럼 사용하고 싶은 욕구를 잘 풀어서 만든 제품인 것 같아요.
음. 음.
아, 근데 얘 싹 흡수된다.
그쵸?
네, 싹 흡수돼.
지난주에 저희 픽이 뷰라벨이 돼가지고 이렇게 책임감을 더욱 강하게 느끼는 것 같은데.
음. 음. 아까
딱 왔는데 느낌이 딱 왔어.
나는 딱 왔어. 어, 느낌 왔어. 어. 난 이거.
요거
저도요.
발림성이 끝이 마무리도
좋았고
어, 마음도
너무 좋아.
난 요것도 좋긴 했는데 전 요거 요거.
좋았고, 향도 좋았고. 음, 일 번도 좋았어.
저는 삼 번, 오 번.
삼 번.
삼 번.
삼 번?
그러면 음.
저도 삼 번.
오, 삼 번. 만장일치네.
마무리감이 너무 좋았어.
마무리감 좋았어. 보습도 좋았고.
이렇게 해서 삼 번 B브랜드 제품이 전문가 픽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와! <laughs>